네, 이번 관리천 오염 사건은 화재 사건으로 시작해서 환경오염, 지역갈등 양상으로 문제가 점점 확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취재기자와 함께 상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일국 기자.
예.
네, 이번 사건은 단순히 화재 사고가 아니라 취재를 할수록 점점 더 많은 문제점들이 좀 드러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일단은 이제 하천이 오염된 걸 잘 제거하는 작업이 좀 급선무일 텐데요.
그렇죠.
작업이 좀 한 달 가까이 진행되고 있죠. 어떻게 좀 잘 수습이 되고 있습니까?
예. 어, 앞서 이제 기사를 보셔서 아시겠습니다만 현재는 이제 뚝을 쌓아서 이제 오염물질이 더 바깥으로 흘러나가지 않도록 막아놓은 상태고요.
네.
그 오염물질들을 이제 다 걷어내는 문제가 이제 있는 것이죠.
네.
처음에 이제 화재가 나고 언제 이거를 언제 수습할 수 있겠느냐 이렇게 이야기가 나왔을 때 뭐 한 열흘 정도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예측들을 했었는데 너무 안일했던 것 같습니다.
음. 한 달이 지나도 수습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처리하는 방식은 지금 크게 두 가지인데요. 일단은 뭐 탱크로리 같은 이제 트럭에다가 이제 오염물질을 실어서 바깥으로 이제 빼서 이제 재처리해서 흘려 내보내는 이 방식.
네.
그 다음에는 요즘에 경기도가 활성탄 정화라고 해서 조그마한 장치를 마련했습니다. 그 장치에서 어, 정화를 해서 이제 흘려 내려보내는 방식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렇게 효과가 큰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아, 그래요.
워낙에 이제 장치가 작고 이러다 보니까 물의 양은 많고요.
네.
거기에다가 이제 최근에 눈비도 꽤 왔어요. 이 사건이 난 이후로. 그러니까 오염물질을 걷어내고 나서라도 계속 눈비가 들어오니까 계속 물은 늘고, 예, 그렇습니다.
불어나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언제 끝날 것이냐 여기에 의문점을 가지고 있는 어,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예. 음. 네.
예,
그러니까 저희가 보도에서도 내용이 있었습니다만 오염 구간이 총 팔 점 오 킬로미터 구간인데 평택시에 해당되는 구간이 굉장히 깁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긴 구간을 다 수습하기에는 당연히 장기화될 수밖에 없는 이야기인데 오염수만 걷어내면 또 끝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일단 오염수를 걷어내긴 해야 되겠죠. 이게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습니다만 빨리 걷어낸다고 해서 걷어낸다고 했을 때 어, 그 안에 그 오염수로 인해서 하천 바닥이 드러났을 때 그 하천 바닥도 오염수로 오염이 돼 있을 수 있다.
네.
그러니까 토양 오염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이야기가 많기 때문에 어, 이 토양 오염을 다 제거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얼마나 될지 이것도 상당히 의문이고요.
네. 음.
그다음에 이 흙을 도대체 얼마나 파내야 될지도 문제입니다. 지금 화성 쪽에는 이미 파내고 있는 지역이 있는데요.
네.
육안으로 봤을 때도 벌써 한 칠십, 칠십 센티미터, 근 일 미터 가까이 지금 파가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아, 이게 그 긴 구간을 한 일 미터씩 이걸 준설을 해야 된다면 여기도 막대한 비용이 들 것이고, 만약에 지하수에까지 영향을 미쳤다라면은 이것도 주변에 식수로 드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또 다른 문제로 번질 수 있다.
그렇죠. 음.
이렇게 예측이 가능하겠습니다.
환경은 이제 한번 이렇게 오염이 돼버리면 복구가 쉽지가 않잖아요.
음. 예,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농한기라 당장에 문제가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네.
이 하천에서 이제 농업용수를 공급받아서 주변에 이제 다 농사를 짓고 계시는데요.
지금은 농한기니까 당장에 문제가 되지는 않지만 만약에 봄철, 그러니까 농번기가 이제 돌아왔을 때 그때 모내기를 한다든가 이럴 때 당장에 물을 못 댄다.
네. 농번기. 네.
이런 상황이 만약에 발생한다면 역시 영농 보상이라든가 이런 문제로 사안이 더 번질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음. 네, 이번 화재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었겠지만은 이제 문제가 이게 화학물질을 보관하는 창고다 보니까 이렇게 문제가 더 커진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이제 문제가 더 되는 것이 경기도에 이런 화학물질을 보관하는 창고가 많이 있고 문제는 뭐 반도체 등의 영향으로 점점 더 늘어난다는 건데 아예 창고를 설대할 때 좀 안전 대비라든지 여러 가지 좀 관리 감독이 좀 강화되어야 될 것 같지, 그래야지 근본적인 문제가 좀 해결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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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위험물질을 보관하는 창고나 사업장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바닥에 약간 각도를 줘서 이제 물을 오염수가 바깥으로 나가지 않게, 만약 유출이 됐을 때 바깥으로 나가지 않게 어떤 보완책을 마련하도록 하고도 있고요.
네. 음. 네.
그다음에 저류지 같은 걸 따로 둔다든가 아니면 턱을 만든다든가 이런 식의 대책들이 이야기는 되고 있는데 모든 사업장에 완벽하게 적용이 되지 않고 있는 것이 현실이고요.
음. 아, 그게 문제네요.
예.
예.
그리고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이번 사건으로 알 수 있는 것이 단순한 화재 사건이 환경재난으로 이어질 수 있다.
네.
이것이 다른 곳에서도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것이 이번에 포착이 된 건데요. 어, 경기도에 뭐 공장도 많고 말씀하셨듯이 여러 가지 화학물질을 다루는 그런 사업장들이 많기 때문에 경기도나 특히 화성, 평택 지역 같은 곳에 상당히 몰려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설들에 대한 사전 점검이 이제 필요한 시점이 되었다라는 것이 이번 사건이 알려주는 가장 크게 시사하는 바고요.
네.
그다음에 소방청이 관련 점검은 하고 있다고는 합니다만 결국에는 어느 정도 제도화를 해서 어쨌든 시설을 바꾸거나 할 때는 또 돈을 들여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쵸.
그러면 역시 제도화가 필요한데 제도화하는 데까지는 또 상당히 긴 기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빠르게 대책을 마련하는 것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일단 그 화성 평택의 하천 오염 상황이 빠르게 좀 잘 수습이 됐으면 좋겠고 관련해서 개선 대책도 마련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또 저희가 또 취재를 계속 이어가는 게 또 일종의 관리 감독 아니겠습니까?
예, 예.
계속해서 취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